우리는 호텔에 도착했다. 처음 와본 고급 호텔 아우라에 나는 잠깐 주눅들었지만 내색하지 않으려 애썼다. 지석 오빠는 모든 게 자연스러웠다. 마치 입사 첫날 만났던 그때처럼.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빠는 16층 버튼을 눌렀다. 우린 누구의 방해도 없이 16층에 도착했고 문이 열리자 Clock 16이라는 이름이 새겨진 바가 보였다. 들어가자. 순간 지석 오빠가 돌아보며 나를 이끌었다. 혹시 내가 도망이라도 칠까봐 긴장한 사람처럼. 안으로 들어가자 섹시한 차림의 여가수가 느릿한 재즈 연주에 맞춰 노래를 하고 있었고 언뜻 비친 창밖으로는 한강의 야경이 한눈에 보였다. 매니저로 보이는 남자가 다가왔다. 어서 오십시오. 창가 자리로 부탁합니다. 지석 오빠가 말했다. 창가 자리는 와인이나 식사만 가능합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몹시 익숙한 느낌으로 지석 오빠가 대답했다. 웨이터는 우리를 자리로 안내했고 오빠는 내 뒤로 가서 의자를 빼주고 다시 내 앞자리로 와 앉았다. 좀 전 허름한 고깃집에서 소주 마시던 모습과는 사뭇 달라 나는 혼란스러웠다. 어때? 괜찮지? 그는 젠체하지 않고 정말 나를 배려하듯 물었다. 응, 너무 멋있어. 야경도 멋있고 여기 분위기도. 나 이런 곳은 처음이야. 내가 멋쩍게 웃으니 그도 따라 웃었다. 나 잠시 화장실 좀. 지석 오빠는 잠시 자리를 비웠다. 난 혼자 앉아 재즈 음악과 아름다운 야경에 흠뻑 빠져버렸고 서로 사랑스러운 눈빛을 교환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커플들을 보니 절로 미소 지어졌다. 잠시 후 그가 들어왔고 갑자기 등 뒤에서 뭔가를 쑥 내밀었다. 어? 그의 손에 들린 붉은 장미 한 송이가 화사하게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현아야, 사실 나 너 사랑해. 뭐? 너무나 당황스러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 많은 생각들이 내 머릿속을 스쳐갔다. 오빠는 진지한 표정을 짓다 이내 웃는 얼굴로 바뀌었다. 농담이야, 농담. 나는 여전히 당황한 표정을 숨기지 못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내가 너무 순진하게 굴었던 건 아닌가 후회도 됐다. 짓궂은 농담에 그대로 속아 넘어가 당황한 꼬락서니라니. 휴. 여긴 남자 화장실에 가면 장미꽃 바구니가 있어. 함께 온 여성에게 한 송이 선물하라고. 원래 이 시간이면 거의 바닥나고 없는데 오늘은 다행히 남아있었네. 나는 괜스레 부아가 치밀었다. 뭐야, 난 또 갈매기살 잘못 먹고 미쳤나 싶었지? 하하, 너 그렇게 과격한 말도 써? 오빠는 나 알려면 멀었어. 기대해 나의 숨겨진 모습을. 행여나 오빠가 오해할까봐 나는 더 오버하며 그 순간을 모면했지만 사실 나는 진짜 프로포즈 받은 사람처럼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했었다.
오빠는 와인을 시켰고 우리는 한잔하면서 이야기를 이어갔다. 참 오빠, 아까 이야기한 로스쿨은 뭐야? 늘 자연스런 모습만 보여주던 오빠는 내 질문에 금세 당황한 얼굴이 됐다. 아무 말 없이 창밖을 잠시 쳐다보더니 다시 내게 시선이 향했다. 왠지 그의 눈이 조금 슬퍼 보였다면 그저 술을 마신 탓이었을까? 혹시 우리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 들었니? 곤혹스러웠다. 응, 대충 들었어. 대단하신 분이라고 하시더라. 그는 잠시 고개를 숙이더니 짧은 한숨을 쉬었다. 고개를 숙이니 짧지 않은 앞머리가 그의 이마와 깊은 눈매까지 가려버렸다. 오빠는 어떤 눈빛을 하고 있을까? 내가 알면 회사에 다 소문이 났겠군. 와인 잔을 쥐고는 결심이라도 한 사람처럼 그는 단숨에 잔을 비웠다. 그럼 나 낙하산인 것도 알겠네? 어? 나도 모르게 말을 얼버무렸다. 모른다고 할 수도 없고 안다고 할 수도 없어 그냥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다. 괜찮아. 그가 희미하게 웃었다. 네가 아는 대로 사실 우리 아버지 대형 로펌 대표야. 그런데 친아버지는 아니셔. 아, 엄마는 내가 7살 때 재혼하셨어. 그 대표님이 바로 내 새아버지 셈인 거지. 그때 아버지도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나보다 2살 많은 형이야. 나는 묵묵히 듣기만 했다. 나 사실 아버지에게 인정받고 싶었어. 그래서 진짜 진짜 노력했어. 친아버지는 아니지만 아버지의 아들이 되고 싶었고 아버지와 똑같은 길을 걸어가고 싶었어. 그래서 법대를 가길 희망했는데 아버지는 날 과학고로 진학시켰지. 결국 대학도 미국 공과대학으로 유학을 간 거야. 나는 그의 눈빛에서 외로움을 읽었다. 그저 모든 걸 다 가진 남자로 알고 있었는데 그도 홀로 고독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으리라는 생각에 동질감까지 느껴졌다. 아마 형에게 자기가 이룬 모든 것을 주고 싶으셨겠지. 형은 어디 계셔? 형은 지금 서울지검 검사. 검사라고 내뱉는 그의 말투가 왜 이리 아파 보이는지. 회사도 아버지가 결정하셨어. 이야기가 끝나자 지석 오빠는 다시 창밖을 쳐다봤다. 현아야, 나 참 한심스럽지. 꼭두각시처럼 사는 모습이. 나도 모르게 손을 뻗었다. 자연스레 그의 손등에 내 손을 얹었다. 몰랐어. 오빠가 그런 시간들을 보냈다는 걸. 그냥 드라마에 나오는 걱정 없는 도련님인 줄 알았는데. 하하, 도련님? 호탕하게 웃는 모습이 보기 좋았다. 난 오빠 삶의 가치가 전부 아버지로만 점철되어 살아온 것 같아. 이제부터라도 오빠만 생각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어떡하겠어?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것이 이건데. 그의 표정이 한결 밝아졌다.
현아야, 우리 한번 제대로 해보자. 혹시 알아? 우리가 제2의 스티브 잡스가 될지. 그렇게 되면 대형 로펌은 껌이야, 껌. 껌? 하하. 그래, 오늘 너에게 속 이야기를 하니깐 정말 후련하다. 시간이 늦어 우리는 자리에서 일어났고 오빠는 집까지 나를 바래다 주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택시에서 오빠를 보면서 나는 생각했다. 오빠 괜한 편견을 가져서 미안해. 내일부터는 내가 정말 잘해줄게. 우리 힘내자, 오빠.